17세기 당시의 에티오피아 수도 곤다르에 도착했다. 1636년 파실라데스 황제가 이곳을 수도로 정한 후 200여 년의 가장 찬란했던 황금기를 간직한 곳이다. 1632년에 세운 이 궁전은 파실왕과 가족들이 살았던 곳. 하지만 2차 세계대전 때 많이 파괴됐다고 한다. 이방인에게도 늘 친절한 사람들. 어쩌면 400여 년 전 이곳에 살았던 사람들도 그렇지 않았을까? 파실라데스 7개의 궁전 중에 가장 크다는 본궁. 7,000제곱미터의 넓은 땅에 현무암 자연석을 쌓아올려 만들었다고 한다. 돌과 흙, 그리고 땀이 만들어낸 합작품. 그 견고함과 웅장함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ኢትዮጵያዊ ነው ዲዛይን ያደረገው። በኖህ መርከብ ቅርጽ ነው ዲዛይን ያደረገው።
궁전 내부로 들어서자 통로를 사이에 둔 공간이 눈에 띈다. 이곳이 식당이었단다.
ይሄ የእሳት መሞቂያ እንትን ነው። ወንዶች በዚህኛው አቅጣጫ፣ ሴቶች በዛኛው አቅጣጫ እንትን ይላሉ። ቀዳዳ አለው ጭሱ ወደ ላይ የሚወጣበት። At the same time ህንፃውንም ጭሱ ወጥቶ ያሞቀዋል ማለት ነው። ክፍት ነው። ይሄ ነው እንትኑ። በየአቅጣጫው የእሳት መሞቂያ chimney ዎች አሉ። እዛም አይተናል። ምንድነው በዛሬ 300 ዓመት ጎንደር አየሩ በጣም ቀዝቃዛ ነበር። Altitude ም 2200 ሜትር ስለነበር ማለት ነው።
안내인이 특별히 보여줄 것이 있다고 했다.
በዚህ ሆነው ጠላት ሲመጣ
바로 경비병들이 쉬었던 곳. 창 너머의 이 아름다운 풍경을 보며 한숨 돌렸을 것이다. 나도 그 옛날 경비병처럼 마음을 내려놔 본다.